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이번 기물은 특이하게 불상을 갖고 나왔는데 한번 매니아분들도 보시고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 불상 저도 뭐 확실히 불상에 대해서는 워낙 많은 게 많으니까 저도 뭐 백 퍼센트 저도 불상에서 자신감 없는데 조금 제 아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첫째, 불상은 인물도 그 형태에도 중요하지만 어딘가 하면 이게 그 불상의 그 모습이 참 편안한 것이 제일 또 장점이 두고, 특히 이, 이게 복장은 터졌어요. 복장은 없어요. 근데 이게 명대 거 불상은 맞아요. 왜냐면 명대는 특이하게도 그때 있어요. 이, 이 무늬가 청대도 있지만 명대부터 많이 그 이게 무슨 무늬냐면 뭐 불교문 쪽으로 뭐 티베트도 있고 많더라고요. 근데 특히 이 쪼이, 쉽게 해서 손, 손으로 다 쪼이 한 거예요. 이게 기계로 한 게 아니라 이 직접 그 손으로 핸드메이드로 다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도자기라는 그 도자기뿐이 아니라 이 불상도 그만큼 공력이 많이 들어간 거죠. 한번 보세요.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. 매니아분들 또 이거 보세요. 뒤에 보면 이 조그만, 아, 사이즈도 안 됐구나. 사이즈 잠, 잠깐 재드릴게요. 불상의 높이는 한 이십일 센티미터네요. 높이하고 지름은 뭐 밑에 바닥 지름은 십이 센티미터고. 근데 요거를 왜 쪼이 이렇게 보면 진짜 보면 항상 보면 이 항상 불상 이 쪼이가 진짜 대단해요. 보면 이게 감탄해요. 손으로 직접 핸드메이드로 찍은 거죠. 그러니까 이 동도 적동이 너무 좋아요. 깨끗하고 우리가 봐도 이렇게 보고 부처님 얼굴, 얼굴 상도 참 진짜 편안하게 보이고, 항상 이 불상 같은 것도 많이 나오는데 시중에 간혹가 나오는데 특히 위부터 밑가장 그 정확하게 그 쪼이가 예를 들면 또 어딘가 하면 이게 그 공력이 참 대단하게 상상 이상으로 들어간 것은 거의 진품 쪽으로 보는 게 좋을 거예요. 한번 보시고 진짜 너무 잘 만들었고 너무 좋아서 이거 가져왔으니까 한번 보셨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음, 내가 오늘 처음으로 이게 불상을 가져왔는데 한번 자세히 보세요. 그 어딘가 우리 예언을 보는 야, 모든 자체가 진짜 어떻게 손이 안 닿는 데가 없어. 다 안에 가장도 쪼이가 다 들어갔어요. 그래서 야, 대단하다 진짜 공력이. 이렇게 하는 거 드물 거 보고 드물 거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명대 이 특유의 불상이니까 잘 봐줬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예, 이 불상을 가졌나면 항상 이거 저도 뭐 백 퍼센트는 몰라도 항상 뭐든지 최선 공력이 많이 들어간 것은 그 진품에 가깝다 생각하시고 우리 또 매니아분들 소장가분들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런 걸 자꾸 보시면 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불상도 공부가 되니까 그래서 가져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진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진짜 들어가 진짜 상상 못하게 음, 이 연꼬리도 너무 그 조그만데도 진짜 끝이 없어. 끝, 요, 요 바탕도 너무 하체, 중체, 상체도 모든 것이 그냥 정교하게, 진짜 핸드메이드로 정교하게 그린 거야. 근데 내가 봐도 이런 게 보면은 진품이 가까우고 또 진품이라고 생각하고 요런 기물을 꼭 갖도록 하세요. 만약에 이렇게 뭐 불상을 돌아, 동제품을 돌아더라도. 왜냐면 동제품 많이 찍어내는 게 많은데 요거는 핸드메이드니까 가져왔으니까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. 항상 우리 청옥션에는 이런 걸 기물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매니아분들 보여드린 거니까 아무튼 간에 좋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